까만 어둠 속에 별빛을 보며 꿈을 꾸었죠. 자유를 꿈꿨죠. 힘든 시련이 있어도 이겨낼 수 있었죠. 자유의 종소리 울린 날 대한민국 만세. 광복 팔월 십오일 노래 불러요.
내일 광복절 맞이해서 사전에 우리 태극기 달기 이렇게 행사를 하시는데 더운데 이렇게 이제 나와서 다 봉사를 하시는데 너무 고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하고 늘 함께 하겠다는 말씀드리고 시정도 잘 이끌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보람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시민이 행복하고 또 잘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의 그 봉사 정신에 박수를 보냅니다. 화이팅!
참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순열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나라가 자유가 있고 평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자유총연 여러분들께서 애국심을 가지고 다음에 태극기를 다시고 우리 김천 시민들한테.
팔월 십오일 노래 불러요. 하늘 높이 태극기 걸어 기억해요. 기억해요.